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. 야야야야야야야!
가자. 헛 높게 가자. 훗, 헛 점프 헛. 한 번 더. 가자. 헛 한 번 더. 가자. 샷. 가자. 한 번 더.
비켜줄래?
가자. 높게 훗, 헛 점프 헛 가자. 높게 헛 헛 헛 샷. 헛 헛 훗, 헛 헛 헛 샷. 헛 훗. 가자. 한 번 더. 가자. 샷. 헛 훗, 헛 훗. 가자. 헛 훗, 헛. 한 번 더. 헛 가자. 헛 훗, 헛 헛. 한 번 더. 헛 샷. 가 점프. 가자. 한 번 더. 헛 헛 헛 샷. 가자. 훗 헛 헛 헛 헛 헛 헛 헛 헛. 점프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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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훗 헛 높게 가자. 점프. 헛 훗 헛. 한 번 더. 헛 점프.
골인. 10, 9, 8, 7, 6, 5, 4, 3. 탈락이야.